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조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내추럴파크 취재기자 김찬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토요방송이 되겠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입니다. 육 경주 첫 승부로 준비하셨고요. 칠 경주 최대 메인, 팔 경주, 십 경주 최대 메인, 십일 경주 끝장까지 육, 칠, 팔, 텐, 열하나, 육, 칠, 팔, 텐, 열하나, 칠 경주, 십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 제주 경마 사 경주, 육 경주 준비하셨고요. 김찬의 승부처 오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십일 경주, 오, 칠, 팔, 텐, 열하나, 팔 경주, 십 경주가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 제주 경마는 오 경주가 메인, 육 경주의 승부처까지 오, 육 경주 준비했습니다. 자, 지난주 토요일 최대 메인 승부, 그리고 일 호 경마 또 최대 메인 배당으로 때려드렸고요. 제주 경마는 금요일과 토요일 삼 경주 승부처 두 개 한 방씩 때려드렸습니다. 육 점 구 배. 아래 압축된 자막, 외적으로도 여러 개의 적중을 만들어냈습니다만, 자, 광고는 압축해서 간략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김학윤 기자 역시도 지난주 제주 메인 오 주 연속 적중, 딱 한 경주씩 메인을 추천하시는데, 이번 주에는 제주 경마, 토요 경마는 유독 두 개입니다. 사 경주, 육 경주, 육 경주가 제주 경마 메인이시고, 하여튼 두 개의 사, 육 경주 메인 승부 <clears throat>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삼 세 이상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삼 번마 팔도대장이 삼십 주 만에 복귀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데뷔전에서 보여줬던 기본기가 탄탄했고, 휴양을 다녀와서 상태가 더 성장된 굉장히 걸음이 좋은 모습 속에 돌아왔습니다. 주행 재검 당시의 모습도 좋았고, 분할이 되면서 또 편성까지 찬스, 앞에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 번 팔도대장, 자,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놓고 때리기에는 가장 안정적인 마필이다. 삼 번 팔도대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십일 번 한센볼트가 경주 조건은 굉장히 불리합니다만 역시 분할이 되면서 이 편성 찬스죠. 네, 십일 번 한센볼트 악벽이 좀 있는 말이라서 이 모래를 맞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고, 따라가는 전개 이것도 좀 불안 요소는 있습니다만 이 놀라울 정도의 훈련 시 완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순발력까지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십일 번 한센볼트, 자, 이번에는 믿고 때릴 수 있는 말이다 판단이 됩니다. 뭐 앞선까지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음, 걸음 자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십일 번 한센볼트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경주 천칠백육 등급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최하등급 장거리 삼 번만 가나도라를 추천드릴게요. 그동안에 골막 위험 달고 뛰었단 말이고요. 자, 보여준 것은 약합니다만 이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번에 다리 좋아졌고 또 장거리 천칠백 편성이 워낙 볼 게 없습니다. 이 삼 번만 가나도라 이번에는 놓고 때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야무진 기원이가 다시 한번 고삐를 잡고 있는 만큼 삼 번 가나도라 놓고 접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경주 천칠백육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아, 역시 최하등급 장거리 천칠백. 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잘 아는 법이죠. 지난번 장거리 천칠백 첫 도전에서 입상까지 이끌어냈던 팔 번마 강서으뜸. 자, 이철경 기수가 무리했던 점을 감안하면 더 떼어줄 스타일이고요. 자, 이번 경주 천칠백 경험 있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습니다만 여러 번의 경험 속에서 아직까지 변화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팔 번마 강서으뜸이 분명하게 여기선 유리한 마필이고 더 앞서 있다라고 봅니다. 거기에 등짝까지 지금 문승영이기 때문에 팔 번 강서으뜸 놓고 때리시면 됩니다. 뭐 상태 좋기 때문에 놓고 때리시라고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 천 미터 국내산 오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첫 승부입니다. 아, 제가 좀 깜빡을 했네요. 아, 이거 오경주 시작하기 전에 사경주 끝나고 제주 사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제주 사경주. 자, 오 주 연속 제주 승부 적중해주고 계십니다. 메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 서울 오경주는 김찬의 첫 승부입니다.
최근 연투를 이끌어내고 있는 사 번 매직로드도 좋습니다. 충분히 입상까지 기대치는 있습니다만 여기 더 좋은 말 출전하고요. 사 번마 매직로드 후차권 주력 마필로 노립니다만 매직로드가 부러질 수 있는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자, 배당 노림수까지 두겠습니다. 잘 만들어지고 내용 좋은 마필, 자, 그 마필을 놓고 첫 번째 승부 들어갑니다. 자, 서울 오경주 토요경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지는 제주 오경주가 제주마 더비죠. 예, 단순한 일곱 개의 편성인데 김찬희가 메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압축해서 때리면 돈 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내용으로 제주 오경주 김찬의 메인 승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육경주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거리 천 미터 여기만 난타전입니다. 상승세 마필도 있고 좋아진 말도 있고. 자, 김학윤 기자님께서 첫 승부로 준비하셨는데 김찬희 추천드릴 마필은 일 번마 구름손 지태. 이 승급전인데 경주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일 번 출발 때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경기 상태 베스트까지 만들어놨기 때문에 일 번마 구름손 지태 의심하지 마시고 축 세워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김학윤 기자님께서 첫 승부로 준비한 토요경마 육경주입니다. 예, 현장 많은 관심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지는 제주 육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로 제주 최대 승부입니다. 제주 육경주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김찬 역시 제주 육경주 메인, 아, 메인이 아니고 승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천삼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고요. 김찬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 적중률이 요즘 아주 돋보이십니다. 지난주 토요경마 일 호 경마 아래 뭐 자막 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확인하시면 되실 거고요. 자, 여기 앞으로 많이 띄워줄, 꽤 띄워줄 사이즈 마필이 지금 덜 팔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마필을 놓고 압축 들어갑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강력한 내용이 있는 토요경마 칠 경주 최대 승부, 김찬의 두 번째 승부처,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응원 꼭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경주 천삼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최대 승부고요. 김학윤 기자님의 역시 이어지는 연타 승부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기가 아주 강한 마필 삼 번마 팔십팔 빅토리. 자, 데뷔전에서 보여준 경주력 자체가 워낙 강합니다. 얘를 포함해서 딱 세 마리 싸움으로 보고 있고요. 두 방에서 상황 내는 상황입니다. 자, 인기순위 조금 엇갈려 있습니다. 이 사전 인기도가 분명 능력대로 배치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돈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팔리고 있습니다만 난리 상황이 있고 난리 마필 있고, 자, 딱 두 방에서 세 마리 가지고 최대 승부로 붙겠습니다. 김찬의 최근 서울 성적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김찬의 최대 승부, 또 김학윤 기자님의 연타 승부로 준비된 토요경마 팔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 경주 천칠백 국내산 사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삼 번마 원더풀 잭팟에 문세영이가 기승합니다. 사이즈는 센데 느닷없이 늦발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 늦발만 나오면 입상 실패를 하죠. 자, 이번에 등짝이 문세영이로 바뀌었습니다. 지난주 부상복귀에서 회복한, 부상에서 회복한 문세영이가 복귀를 했는데 역시 뭐 문세영이라는 감탄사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선행력 끌어내는 그 기승술. 자, 이 원더풀 잭팟이 임자를 만났다고 봅니다. 문세영이라면 늦발, 악벽 안 보이고 선행까지 충분히 나설 수 있는 상황이라 보고 있고요. 선행 나서면 얘는 쌍대가리입니다. 삼 번마 원더풀 잭팟. 이번에 꼭 놓고 가야 될 마필이다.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경마 십 경주 천이백 혼합 삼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 김학윤 두 사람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토요경마 최대 혼전이죠. 인기가 여기저기 막 분산이 됩니다. 걸리면 돈 되는 상황이죠. 기본 한수가 높게 형성이 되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여기는 걸리면 돈이 됩니다. 최근에 뛰어준 걸음마다 분명하게 더 뛸 수 있는 사이즈가 출전하고 있는데 대가리 팔려야 될 만데 대가리 안 팔립니다. 자, 개를 놓고 대가리 붙여도 돈만 드는 상황 나오죠.
일곱, 여덟 배, 아홉 배, 열 배까지는 충분히 나옵니다. 완장 찍어놓고 딱 두 놈 중배당으로. 어차피 대가리가, 대가리짜리가 빠져주면 열 배 이상, 스무 배는 못 나와줍니다. 무조건 환수가 되는 배팅입니다. 최대 승부로 준비를 했고요. 자, 중배당으로 노리고 갑니다. 토요경마 십경주 김찬, 김학윤 두 사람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 우리 상청자 가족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십일 경주 천사백이 등급 열두 마리 김학윤 기자님의 끝장 승부, 김찬의 끝장 승부입니다. 이 대가리급으로 팔려주는 말이 이 전개에 아주 민감합니다. 자, 그 말을 빼고 갑니다. 여기서 음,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가능성, 그 높은 가능성, 그리고 확신, 승부로 때려야 됩니다. 여기는 먹을 수 있는 경주고요. 자, 마지막 승부에 강한 김찬, 김학윤이라는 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끝장 승부 타이틀 걸고, 타이틀 걸고, 자, 팔리는 놈 하나 삭제하고 때립니다. 아주 짭짤한 배당 여기는 나와줍니다. 토요경마 십일 경주 두 사람의 끝장 승부 가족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토요일 방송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었는데 뭐 길게 입 바른 소리 해봤자 뭐 가족 여러분들께 약 파는 거 상황밖에 안 됩니다. 현장에서 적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 보내, 편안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에서 무조건 많이 맞히는 김찬, 김학윤 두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하겠습니다. 편한 다음 주 방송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찬 물러갑니다.